이십구 장 도망치는 유비. 유벽은 달아났고 관우와 장비는 조조 군사에게 포위당했으니 유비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발만 동동 굴렸어요. 그때였어요. 밖에서 천둥 같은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유비 네 이놈, 당장 나와 내 칼을 받아라. 조조의 부하장수 허저였어요. 허저와 맞서 싸울 수 없었던 유비는 그 길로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말에 채찍질하며 쏜살같이 달아나던 유비의 앞에 날카로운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비겁한 유비야, 어디로 그리 달아나느냐? 유비가 고개를 들어 소리 나는 곳을 쳐다보니 그는 다름 아닌 조조였어요. 도망갈 길조차 막힌 유비는 이제 죽었구나 생각되었어요. 유비의 두 눈이 불안한 마음에 흔들리니 조자룡이 유비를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목숨 걸고 도망갈 길을 열겠습니다. 말을 마친 조자룡은 창을 움켜쥐고 몰려드는 조조의 군사들을 향해 거침없이 달려들었어요. 용맹한 조자룡의 행동에 용기를 얻은 유비가 쌍고검을 휘두르며 조자룡을 도우니 기세등등했던 조조 군사들의 사기도 주춤했어요. 유비는 그 틈을 이용해 다시 달아나기 시작했고 조자룡은 유비를 뒤쫓으려는 조조의 군사들을 목숨 걸고 막아냈어요. 그렇게 혼자의 몸으로 험한 길을 달려 도망치는 유비 앞에 말탄 한 무리의 군사가 다가왔어요. 그들이 조조의 군사들이라 생각한 유비는 절망스러운 생각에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런데 유비를 향해 달려온 군사들은 뜻밖에도 조조의 군사들이 아니라 유벽의 군사들이었어요. 유벽이 군사 천여 명을 거느리고 유비의 가족들을 보호하며 말을 타고 달려온 것이었어요. 꼼짝없이 죽었구나 생각했던 유비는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유벽에게 물었어요. 이게 대체 어찌 된 일인가? 유벽이 대답했어요.
하후돈의 공격을 견디지 못하고 달아나는데 마침 관우 장군을 만나 겨우 도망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유비가 깜짝 놀라 다시 물었어요. 그렇다면 관우는 어떻게 되었소? 유벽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서둘러 대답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이곳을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게 유벽이 앞장서고 유비가 뒤따르며 도망치던 때였어요. 그들의 앞에 요란한 북소리와 함께 우렁찬 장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유비야, 이제 그만 항복해라. 원소가 죽은 후 조조의 부하 장수가 된 장합이었어요. 유비 일행은 급히 말머리를 돌려 장합을 뒤로 한 채 다시 달아나려 했어요. 그러자 이번엔 장합의 친구 고남이 유비 일행의 길을 막아섰어요. 고남이 유비를 향해 웃어 보이며 희죽거렸어요. 불쌍한 유비야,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구나. 눈앞이 캄캄해진 유비는 고개를 떨구고는 허리춤에 차고 있던 칼을 뽑아 자신의 목을 향해 겨누었어요. 이럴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유비가 자신의 목을 칼로 찌르려 하자 유벽이 소스라치게 놀라며 유비의 손에 든 칼을 빼앗아 멀리 내던졌어요. 유벽이 유비를 향해 소리쳤어요. 장군, 제가 죽을 각오로 길을 열겠습니다. 말을 마친 유벽은 곧장 고남을 향해 달려갔어요. 하지만 유벽은 고남의 상대가 되지 못했어요. 제대로 창 한번 겨누어 보지 못한 유벽은 고남의 칼에 맞아 고꾸라지고 말았어요. 유비는 두 눈을 부릅뜨고는 고남을 향해 소리치며 달려갔어요. 그래, 이제 내 목을 가져가라. 그때였어요. 우렁찬 고함 소리와 함께 고남의 뒤에 선 군사들이 사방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당황한 고남이 뒤를 돌아보니 양쪽으로 갈라선 군사들 사이에 늠름한 모습의 조자룡이 보였어요. 조자룡이 유비를 향해 소리쳤어요. 유비 장군님, 조자룡이 왔습니다. 이제 안심하십시오. 조자룡이 창을 높이 치켜든 채 고남을 향해 달려드니 눈 깜짝할 사이 조자룡의 창끝이 고남의 목을 뚫었어요. 이를 지켜보던 장합이 두 눈을 부릅뜨고 조자룡에게 달려들었어요. 조자룡과 장합은 여러 차례 승부를 겨루었으나 좀처럼 결판이 나지 않았어요. 결국 지쳐버린 장합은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어요. 그때였어요. 관우가 군사 삼백여 명을 거느리고 나타나 장합의 군사들을 베어내기 시작했어요. 관우의 등장에 장합의 군사들은 사방으로 달아났고 그렇게 유비는 가까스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장비가 걱정이었어요. 관우가 말했어요. 형님, 제가 가서 장비를 구해오겠습니다. 관우는 조자룡에게 유비를 부탁하고는 장비에게로 향했어요. 그렇게 적토마를 타고 한참을 달려간 관우의 두 귀에 장비의 우렁찬 고함소리가 들렸어요. 이놈들아, 찔끔찔끔 덤비지 말고 한꺼번에 덤벼라. 그래야 빨리 끝내고 나도 좀 쉬지 않겠냐. 장비는 군사 수십 명을 데리고 조조의 군사들에 맞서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었어요. 관우가 소리치며 장비를 향해 달려갔어요. 장비야, 내가 왔다. 관우가 적토마를 타고 달리며 청룡 언월도를 휘두르니 조조 군사들의 목이 땅에 우수수 떨어졌어요. 관우의 등장에 기세등등해진 장비가 장팔사모를 사방으로 휘두르니 조조의 군사들은 겁에 질려 사방으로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관우와 장비는 조조 군사들을 물리치고 유비에게 돌아올 수 있었어요. 유비에게 남은 병사는 고작 천여 명. 어깨가 축 늘어진 유비는 눈물을 글썽이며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조조를 얕잡아 보고 조조의 꾀임에 넘어갔으니 이게 모두 내 잘못이오. 군사를 모두 잃고 드러누울 땅조차 없으니 모두들 부족한 나를 위해 희생하지 말고 좋은 주인을 만나 세상의 이름을 떨치길 바라오. 유비의 말에 모두들 고개를 떨군 채 눈물을 흘리니 관우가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형님, 우리가 형님을 따르는 것은 형님의 뜻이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싸움을 하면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법. 우리가 오늘 졌다고 해서 앞으로도 질 것이 아닌데 형님은 어찌하여 한번 진 것으로 그런 약한 말씀을 하십니까? 관우의 말에 유비는 두 눈을 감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손건이 입을 열었어요. 오늘의 패배는 내일의 승리로 갚으면 됩니다. 유비 장군께서는 마음을 강하게 먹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형주 땅은 멀지 않습니다. 형주를 다스리는 유표는 군사도 많고 식량도 넉넉하며 장군님과 친척 사이이니 유표에게 부탁해 형주에서 잠시 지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손건의 말에 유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두들 부족한 나를 따라주니 참으로 고맙소. 하지만 유표가 나를 받아줄지 모르겠소. 유비가 걱정하자 손건이 말했어요. 제가 먼저 형주로 가 유표에게 말해보겠습니다. 손건은 그 길로 유표에게 향했어요. 손건을 통해 유비의 사정을 들은 유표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유비는 내 동생뻘 되는 사람이요. 내 동생이 어려움에 처했는데 당연히 도와야지. 유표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유비의 요청을 받아들이려 하자 유표의 부하장수 채모가 반대하고 나섰어요. 안 됩니다. 유비는 일찍이 여포를 따랐다가 조조를 따르고는 원소에게도 빌붙었던 사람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조조와 원수가 되었으니 장군께서 유비를 받아주신다면 조조가 이곳으로 공격해올 것입니다. 조조와 유비의 싸움에 휘말릴 필요 없이 손건을 잡아 조조에게 바친다면 조조는 장군께 보답할 것입니다.
채모의 말에 얼굴이 붉어진 유표가 채모를 노려보며 호통쳤어요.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오. 유비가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닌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은 모두 나라를 위해 충성하려다 그렇게 된 것이오. 충성스러운 영웅이 어려운 처지에 빠져 나에게 의지하려 하는데 날더러 그를 배신하라는 말이오. 나는 내 친척인 유비를 모르는 척할 수 없으니 그대들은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 반대하지 마시오. 단호한 유표의 말과 행동에 채모도 더 이상 유표를 말릴 수 없었어요. 손건은 그 길로 유비에게 가 유표의 뜻을 알렸고 유비 일행은 형주성으로 향할 수 있었어요. 유표는 형주성 밖까지 나와 유비 일행을 맞이했어요. 유비는 형님뻘 되는 유표에게 정중히 절을 올렸고 유표 또한 예의를 갖추어 유비를 대했어요. 그렇게 유비 일행은 유표의 도움으로 형주에서 편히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한편 눈에 가시였던 유비를 물리친 조조는 기분 좋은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하북 땅 전부를 차지했으니 이제 천하의 반은 얻었구나. 이제 허창으로 돌아가 나머지 반인 하남을 차지해 천하를 통일해야겠구나. 그날 밤 조조가 기주성 꼭대기에 올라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남쪽의 별들이 반짝이는 것을 보니 황하의 남쪽을 손에 넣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구나. 조조의 말에 조조의 책략가 순유가 대꾸했어요. 장군의 기세가 지금과 같다면 천하에 얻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조조가 고개를 가로저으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과연 그럴까? 조조가 얕은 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어요. 그런데 아까부터 저기 땅 밑에 황금빛이 솟구치는데 저것이 무엇이냐? 조조가 가리키는 곳을 살펴보니 조조의 말대로 땅에서 하늘로 황금색의 한 줄기 빛이 솟구쳐 떠오르고 있었어요. 순유가 기대에 찬 눈빛으로 말했어요.
땅 속에 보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조가 다급한 목소리로 대꾸했어요. 보물이라, 그럼 당장 파봐야지. 조조와 순유가 성 꼭대기에서 내려와 병사를 시켜 빛이 나는 곳을 파보도록 명령했어요. 잠시 후 땅을 파던 병사가 깜짝 놀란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장군님, 땅 속에 구리로 만든 새가 있습니다. 조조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뭐라, 구리로 만든 새. 이것이 과연 무슨 징조일까? 조조의 물음에 순유가 대답했어요. 오래전 순임금의 어머니는 옥돌로 만든 참새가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순임금을 낳았다고 합니다. 장군께서 구리로 만든 새를 얻은 것은 장군께서 황제가 될 징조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순유의 말에 조조는 이미 자신이 황제가 된 것 마냥 기뻤어요. 그럼 이 일을 기념해야겠구나. 조조는 새가 나온 자리라는 뜻의 동작대라는 정자를 짓기로 마음먹었어요. 다음 날 동작대를 짓는 공사가 시작되었어요. 땅을 파고 나무를 자르고 기와와 벽돌까지 구워 정자를 완성하려면 일 년도 넘는 시일이 걸리는 일이었어요. 조조는 아들 조식에게 동작대를 짓는 일을 맡겼어요. 조조에게는 다섯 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착하고 지혜로우며 행동이 빠른 조식을 가장 예뻐했어요. 그런 조식에게 조조가 당부했어요. 동작대가 완성되면 이곳에 와서 즐길 것이니 잘 지어보거라. 조조는 자신의 아들인 조식에게 동작대 짓기를 명령하고는 허창으로 떠났어요. 그렇게 허창으로 향하는 조조의 군사수는 육십만이나 되었고 그들의 행렬은 어마어마했어요. 허창으로 돌아온 조조는 부하 장수들과 신하들을 불러 모았어요.
이제 하남 땅만 차지하면 천하는 내 것이 된다. 지금 하남에는 손건과 유표가 가장 큰 세력이니 우선 유표부터 공격할 것이다. 조조의 말에 조조의 책략가 순욱이 대꾸했어요. 군사들이 돌아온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또다시 군사를 일으킨다면 군사들의 불만이 거세질 것입니다. 그러니 잠시 쉬면서 힘을 기르시지요. 육 개월만 쉬어도 유표와 손건은 쉽게 항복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일리 있는 말이었어요. 조조는 고개를 끄덕이며 순욱의 말을 따랐어요.